여러분 안녕하세요. 도혜디티비입니다. 제가 오늘 찍어볼 거는요, 체크티비님이 만드신 레고집인데요. 앞으로 이 집 가지고서 레고 역할극도 많이 하게 될 거예요. 그래서 레고 역할극도 많이 하게 될 거고, 그리고 이제 여기 레고 사람, 레고 사람들도 들어오게 될 거고, 앞으로 여기에 이런 레고 가구들도 들여놓을 예정이에요. 아, 그리고 제가 이거 레고 엘리베이터 안 보여드렸죠? 이거는 레고 엘리베이터인데요. 이렇게 집에서 바로 이동할 수 있는 레고 엘리베이터라고 해요. 체크티비님 설명이 잠깐 있을 거예요. 체크티비님,
네?
이 집하고 엘리베이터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세요.
네. 음, 일단은 뒤에서 봐야 합니다. 아, 뒤. 아니 뒤. 카메라맨 카메라 조절을 잘 못하네. 봐봐, 요, 이렇게 집 구조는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. 그래가지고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 들어와서 핑 하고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. 이런 고장났네. 되면 끝!
네, 체크티비님 설명이 잠깐 있었습니다. 이렇게 앞으로 이 집을 가지고 레고 역할극을 할 예정이니까요. 레고 역할극 할 때 많이 보러 와주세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아, 그리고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가 매우 심각하다고 하는데요. 여러분들도 코로나에 걸리지 않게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끝내도록 할게요.